실적이 꽤나 좋은 달이기 때문에 구월 말 돼버리면 프로모션을 줄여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호입니다. 자, 드디어 분기 마감 구월달 독삼사 프로모션 벤츠, BMW, 아우디죠. 총정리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역시나 다들 높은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요. 구월달 같은 경우는 판매가 굉장히 많은 달이에요. 그래서 재고 선점이 중요합니다. 실적이 꽤나 좋은 달이기 때문에 실적을 맞춰버리면 구월 말 돼버리면 프로모션을 줄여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독삼사 warranty 한번 알아볼까요? 자, 벤츠, BMW, 아우디 이렇게 warranty가 가능한데, 자, 아우디가 가장 길죠. 하지만 warranty의 질은 비엠더블유가 가장 좋지 않나 싶어요. 저희가 뭐 조사한 바도 있는데 비엠더블유의 warranty가 만족도가 가장 높기는 하더라고요. 어떤 수입차 하시더라도 저희 카이슈와 함께 하신다면 가장 높은 프로모션 무조건 잡아갈 수 있고요. 빠른 출고, 사후관리, 가까운 지역까지 저희가 매칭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구월달 벤츠, BMW, 아우디 프로모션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먼저 벤츠 차량입니다. 자, 벤츠 같은 경우 이십육 년식 꽤나 많이 나왔어요. 이십오 년식 싹 한번 훑고 나서 이십육 년식 마지막에 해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십시오. 자, 먼저 컴팩트카 차량입니다. 지금 프로모션 이렇게 하고 있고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벤츠의 컴팩트카는 일단 패스하고 보자고요. 금액도 너무 세고 벤츠의 감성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서 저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C클래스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칠백만 원, 칠백사십만 원 하고 있는데요. 전에 비해서 워낙 떨어진 프로모션이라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삼 시리즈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E클래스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만 원, 천이십만 원, 천백만 원, 천백사십만 원, 천백칠십만 원, 천사백구십만 원, 천칠백팔십만 원 하고 있네요. 자, E클래스 같은 경우도 웬만한 게 이십육 년식 나왔어요. 이 이백 아방가르드는 이십오 년식 하는 게 좋고요. 나머지 차량은 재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십육 년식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CLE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좀 이렇게 하고 있고요. 항상 비슷한 프로모션 하고 있네요. 씨엘이도 지금 이십육 년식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S클래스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지금 굉장히 좋고요. 에스 삼오공 된 차 아예 없어요. 에스 사오공, 오백, 오팔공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S클래스도 이십육 년식 나왔는데 이십오 년식에 비하면 프로모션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재고가 있다고 하면 이십오 년식 빨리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 삼오공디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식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GLC 차량 보겠습니다. GLC 차량은 다 그냥 솔드 아웃이고요. 에이엠지 라인이 좀 몇 개 있는데 보통 아방가르드 많이 보시니까, 근데 이것 또한도 이십육 년식 나왔으니까 이십육 년식 보자고요. 프로모션 나쁘지 않아요. 다음은 GLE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천이백칠십만 원부터 천칠백칠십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고요. 프리미엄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면 추가 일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GLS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육백구십만 원부터 삼천오십만 원까지 하고 있어서 나쁘지 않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엑스 세븐이라는 절대 강자 있지만 엑스 세븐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지엘에스가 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G바겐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이렇게 하고 있고요. G바겐 다 대기하셔야 되니까 근처 전시장에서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기차는 패스할 거고요. 지티랑 에스엘 차량은 프로모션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이십육 년 차량 보겠습니다. 자, 컴팩트카 라인이 이렇게 할인하고 있고요. 할인도 적고 할인이 많다 그래도 전 추천드리지 않고요. 자, E클래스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백 에이엠지 라인 새로 나왔어요. 프로모션 오백육십만 원이고, 근데 차량가가 팔천만 원이에요. 너무 비싸게 나왔고요. 자, 에이치유디가 포함되어 있긴 해요. 어, 하지만 프로모션 다 받는다고 칠천오백만 원이니까 이러면 한 오삼공 아이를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이이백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식을 보는 게 저는 무조건 맞다 봅니다. 하지만 이 삼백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식이 한 칠백만 원까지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 삼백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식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CLE 차량 보겠습니다. 지금 이백오십만 원, 이백삼십만 원 하고 있고요. 차량가는 한 백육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올라갔네요. 자, S클래스 차량 보겠습니다. 자, 에스 사오공 short body 라인이 새로 나왔고요. 프로모션 천삼백만 원 하고 있고요. 나머지 에스 사오공이나 에스 오백은 이십오 년식 하는 거 권해드리고요. 에스 삼오공 디 같은 경우는 차 없으니까 이 차가 가장 귀하거든요. 에스 삼오공 디가 이거 빨리 나갈 것 같고 프로모션은 천이백오십만 원이면 준수합니다. 에스 삼오공 디 이십육 년식 빨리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GLC 차량. GLC 차량 이십육 년식 프로모션 나쁘지 않아요. 이거 완전히 뭐 차 없어가지고 힘들었는데 GLC 삼백 포인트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도 지금 오백만 원 할인하고 있고 쿠페 아방가르드도 오백이십만 원 할인하고 있으니까 요거 빨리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금방 나갈 거예요. 전기차 이큐에이, 이큐비도 나왔는데요. 프로모션 이렇게 하고 있고요. 한 사 퍼센트대 금리, 저금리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벤츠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말씀드린 프로모션에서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계산서가 들어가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payback 되는 형식으로 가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십육 년식 차량들이 프로모션이 나쁘지 않아서 이십육 년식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우디 차량 보겠습니다. 자, 에이 쓰리 차량 지금 칠백만 원, 칠백오십만 원, 구백오십만 원 하고 있는데요. 제일 마지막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꽈트로 차량만 재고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할인 다 받게 되면은 거의 뭐 사천만 원에 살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가성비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에 에이 파이브 차량 보겠습니다. 이자 자금 삼백만 원에 추가 일 퍼센트 할인 가능하고요. 이건 신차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너무 적은데 이거는 좀 더 기다려 보자고요. 연말 되거나 내년 뭐 초 되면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이거 차 안 팔리고 있거든요. 자, 다음은 에이 식스 차량은 이제 아예 풀 체인지 대기하셔야 돼요. 에이 식스는 끝났다 보시면 되고요. 자, 에이 세븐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칠백만 원 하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좋아요. 천칠백만 원 프로모션, 가장 높은 프로모션이니까요. 아우디에서 가장 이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에이 세븐 차량 잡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에 에이 팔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이천칠백오십만 원 하고 있고요. 재고도 많이 없고 프로모션도 짜서 요거는 좀 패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에 큐 쓰리 차량 보겠습니다. 천백만 원, 천만 원, 천백만 원 하고 있고요. 큐 쓰리도 워낙에 인기 많은데 재고가 정말 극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좀 색깔이나 이런 거를 좀 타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큐 파이브 차량입니다. 요거 신차기 때문에 이자 자금 삼백만 원 플러스 일 퍼센트 되고 있고요. 에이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더 대기하자고요. 지금 사시면 아주 진짜 후회합니다. 자, 다음 큐 세븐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칠백만 원, 정말 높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금액적인 면을 봤을 때 뭐 일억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큐 세븐 차량 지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프로모션 천칠백만 원 가장 높습니다. 독삼사 중에서. 자, 다음 큐 팔 차량 보겠습니다. 큐 팔 차량도 프로모션 많이 올라갔어요. 천오백만 원까지 하고 있고 가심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전기 차량 보겠습니다. 이번에 에이식스 이트론 새로 나왔죠. 이 녀석 물건이에요. 차는 너무 잘 나왔는데 우리는 프로모션 없으면 거들떠 보지 않으니까. 근데 프로모션 자체가 천만 원 이상 하고 있어. 나오자마자 정말 해외에서는 정말 인기 있어 난리난 모델이어서 이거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에 차가 잘 나왔다고 하는데 프로모션도 좋기 때문에 에이식스 이트론 차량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은 큐포 이트론 차량입니다. 자, 천사백오십만 원부터 천육백삼십만 원까지 엄청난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아우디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차량이에요. 보조금도 별도로 나오기 때문에 할인받고 보조금 받게 되면 뭐 주니퍼 정도랑 비슷한 가격대인데 주니퍼가 갖지 못한 승차감과 잘생긴 외모, 그리고 아우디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큐포 이트론 정말 너무 좋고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큐식스 이트론입니다. 큐식스 이트론 재고가 진짜 없어요. 많이 없는데 얘가 지금 한 천구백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잡으시면 너무 좋죠. 단 재고가 너무 없어서 제 카이슈 연락 주시면 최대한 많은 딜러분에 뿌려가지고 잡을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요. 높은 프로모션에 큐식스 이트론 출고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큐팔 이트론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이고요. 요거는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대망의 비엠더블유입니다. 자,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모션 삼백만 원 하고 있고요. 요것도 이제 풀 체인지 나온 모델이라 아직은 사실 시기가 아닌 것 같고요. 우리 카이슈 구독자분들은 좀만 더 대기해보자고요. 이 또한도 올라갈 겁니다. 자, 다음은 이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그랑쿠페 모델도 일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나온 모델이 삼백만 원 하고 있고 요건 좀 대기해 보시고요. 자, 액티브 투어 모델의 프로모션 좋아요. 팔백만 원 하고 있어서 지금 max 할인하고 있고요. 이번에 M 스포츠 모델이 새로 나왔는데 이 또한도 팔백만 원 하고 있어서 액티브 투어 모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구백오십만 원, 천만 원, 구백오십만 원, 천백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프로모션 하고 있죠. 자, 삼이공 아이, 삼이공 엠 스포츠는 직출 가능하고요. 투어링 모델은 직출되거나 뭐 한 달 정도 대기 있고요. 엠 삼사공 아이는 대기가 조금 긴 편이에요. 두 달 이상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저금리 가능하고요. 모든 조건 다 충족하시면 이 퍼센트대 나오고요. 스마트 할부 백이십오만 원 추가까지 가능합니다. 거기에다가 warranty 일 년 연장까지 있네요. 비엠더블유가 지금 삼 시리즈 굉장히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뭐 차 자체는 뭐 말해 뭐합니까? 굉장히 좋은 차라는 건 전 세계가 알고 있는 거고요. 지금 뭐 벤츠 C클래스 같은 경우는 칠백만 원밖에 안 하고 있는데 차값도 높다 보니까 삼 시리즈 지금 굉장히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디젤 모델 지금 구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 하고 있네요. 자, 다음은 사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쿠페, 그랑 쿠페가 천만 원이고요. 컨버터블 모델이 구백만 원이네요. 요거는 항상 이 정도 할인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자, 베이스 모델이 구백만 원, M 스포츠 팔백만 원, 오삼공 아이가 천백만 원입니다. 여기 오 시리즈이기 때문에 무이자 가능하고요. 초기 비용 칠십 퍼센트 내시면 이자율 영 원에 가능합니다. 자, 원래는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하시면 보통 금리가 칠 퍼센트대 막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얘는 무이자인 대신 이 프로모션을 백오십만 원 이자 정도는 빠져요. 그리고 무이자가 가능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백오십만 원 빠지고 무이자 하시는 게 무조건 더 유리하신 거니까 그거 참고만 하시고요. 지금 재고도 웬만하면 이번에 출고 가능하니까 오 시리즈 정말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너무 권해드려요. 다음은 오 시리즈 하이브리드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천이백오십만 원, 천백만 원, 천만 원 하고 있네요. 납기 먼저 확인해보면 베이스랑 M 스포츠 모델은 바로 가능하고요.
엑스드라이브는 바로 되거나 한 달 정도 보고요. 오삼공이 프로, 오오공이 프로 같은 경우는 차가 안 들어와서 언제 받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무이자 가능한데 선납금 오십 퍼센트만 내도 무이자 가능한 거니까 가솔린 모델보다 더 좋은 조건이고요. 전기로만 벌써 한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가다 보니까 오삼공 아이 보시는 분들은 오삼공이를 보신다고 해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다음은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디젤 모델도 천만 원씩 할인하고 있네요. 나중에 중고차 파실 거 생각하시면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모델 보는 걸 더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은 칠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칠백만 원, 이천만 원, 천칠백만 원, 이천삼백만 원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들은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자, 리미티드 모델 좀 대기하셔야 되고요. M스포츠는 웬만하면 직출 되고요. 디젤 모델도 좀 대기하셔야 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뭐 문의도 없고 패스할게요. 자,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또 리스 많이 하실 텐데 대기가 있는 모델은 BMW 파이낸스 리스가 나쁘지 않아요. 저희가 말씀드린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팔백만 원까지 지원되니까 대기가 있는 모델은 BMW 파이낸스 리스 이용한 걸 권해드리고요. 저희 카이슈에 문의 주시면요, 비교해서 설명 잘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팔 시리즈 지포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이천육백만 원, 천만 원 하고 있네요. 요거는 단종 전 모델입니다. 에스유브이 보겠습니다. 엑스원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천만 원, 구백오십만 원, 천만 원 하고 있고요. 굉장히 높은 할인하고 있죠. 자, 컴팩트 에스유브이 보신다고 하면 딴 거 보실 거 없고요. 그냥 엑스원 하시는 게 가장 만족도가 높을 겁니다. 난 중고차 파실 때도 가장 높은 가격 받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엑스원 하는 거 권해드립니다. 타사랑 비교한다고 해도 굉장히 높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엑스투 모델입니다. 이번에는 금액이 좀 올라갔어요. 아쉽게도 프로모션 천만 원 하고 있고요. 엑스투 같은 경우는 찾는 분 많지 않으니까 요거는 뭐 선택 사항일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개인적으로는 엑스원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에 엑스쓰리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삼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엠 오십 같은 경우 칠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또 엑스쓰리 같은 경우도 warranty 일 년 연장까지 해주고 있네요. 꾸준히 인기 많아요. 가장 인기가 좀 많고 그래서 프로모션 올라가는 거 기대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없는 가운데는 저희 카이슈 가장 높은 프로모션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자, 다음은 엑스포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천만 원, 천백만 원, 천만 원 하고 있고요. 엑스포도 단종 전 모델입니다. 그래도 인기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파이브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이백만 원 하고 있고요. 스마트 할부 하시면 사백만 원 추가까지 가능합니다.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에 대기가 있는 모델인데 스마트 할부를 하셔야 좀 납기가 좀 빨라진다는 거 아시는 분들도 알고 계시죠? 거기다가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 사백만 원 추가는 되지만 이자 지원금은 이백만 원이 빠져요. 그래서 계산서에 천만 원, 이자 지원금 이백만 원, 그리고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사백만 원 지원되는 형태인 겁니다. 또한 스마트 할부를 하시게 되면 풀 케어 서비스라 그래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까지 일 년 무료이기 때문에 이거는 같이 가져가시는 게 무조건 더 이득이라고 봅니다. 다음은 엑스식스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 하고 있고요. 엑스파이브 마찬가지로 스마트 할부 하시면 사백만 원 추가 지원되고요. 풀 케어 서비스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세븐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 굉장히 높은 할인하고 있고요. 이 또한도 스마트 할부 하시면 사백만 원 추가되고요. 풀 케어 서비스 가능하고요. 엑스세븐 같은 경우 대기가 좀 있는 차량인데 세븐 시트가 좀 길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빨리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끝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엑스세븐이 답이죠. 자, 다음 디젤 모델 보겠습니다. 디젤 모델도 천육백만 원씩 할인하고 있고요. 대기는 좀 있는 편입니다. 자, 다음은 엑스엠 모델입니다. 엑스엠 모델은 개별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 모델 보겠습니다. 아이포 모델 지금 천사백만 원, 천오백만 원 하고 있고요. 보조금 별도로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인데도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오십 같은 경우는 차가 많이 안 들어와서 대기가 좀 긴 편이고요. 사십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천사백만 원 굉장히 높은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 파이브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칠백만 원 하고 있고요. 아이 파이브도 무이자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사십 퍼센트만 내셔도 무이자 가능하고요. 저번 달 같은 경우에 차가 너무 안 들어와서 대기가 좀 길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인기 많고요. 프로모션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 세븐 차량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삼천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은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 가능하고요. 근데 아이 세븐 같은 경우는 무이자가 가능합니다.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무이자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무이자가 되는 차량들은 무이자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다음은 아이엑스 원, 투, 쓰리, 아이엑스 모델입니다. 자, 아이엑스 원, 투는 지금 차 없어요. 그리고 쓰리도 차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이엑스 사십오 엠 스포츠 모델만 있고요. 요거 나오자마자 천오백만 원 할인이 굉장히 좋고 무이자까지 가능해서 아이엑스 사십오 엠 스포츠 보시면 좋고요. 나머지 차량들은 풀 체인지 대기나 연식 변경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엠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천이백만 원부터 오천만 원까지 하고 있고요. 에스유브이 엠 시리즈도 이천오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하고 있네요. 자, 지금까지 벤츠, BMW, 아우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프로모션 굉장히 좋죠. 저희 카이슈와 함께 하신다면 가장 높은 프로모션에 빠른 출고, 깔끔한 출고 약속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